아, 이렇게 뜨는구나. 자, 긴장해, 긴장해. 대구는 처음이라고? 어, 아유, 먹방 소리가 아주 야무지네요. 어, 너무 오랜만에 해서 조금 어색하긴 하다. 와, 대구다. 대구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게임에서 대구를 가보네? 어머, 저 파란색 휴지통 왜 이렇게 정겹니? 핑글에 얼음 냉장고 너무 탐나는데요. 아, 지에스 편의점이었구나. 어, 세 개나 있어? 열한 시. 어, 여기 티비가 세탁. 어, 어, 어. 일단 내 한 몸 침대에 누일 만한 그런 데가 필요한데. 어? 어디야? 아, 여기 두드리고 있구나. 괜찮아. 한 마리씩 처리해서 점점 내 근력을 늘려가자. 얘야, 나 여기 있어. 그거 부수지 마. 에몬! 에몬, 문 부수지 마라! 왜 저렇게 시력이 좋은 애들이 아닌데. 누워있어, 이 자식아! 어, 식량 문제는 당분간은 없을 것 같은데. 음, 학교 이런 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성냥이 없어서 분명히 이 상태로 자면 깰 텐데. 아, 이거 봐. 아, 대구맵이 왜 어려운지 그 원인 중 하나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아까 알게 된 좀비가 비교적 많고요. 두 번째, 민가에 책장이 없어. 이것은 비교적 그 독서량이 적은 한국인의 실태를 고발하는 뭐 그런, 그러네요. 되게 좀비가 활동적이다. 역시 <laughs> K좀비 아니랄까봐. 아, 어, 집 안에도 있어. 누워있어! 이 누워있어라! 일단 이 집에 창문 열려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. <laughs> 아, 자신 없는데. 이 집은 포기하는 걸로. 진짜 어렵다. 맵도 복잡하거니와 좀비가 많아서. 대구 맵 좀 가진 좀비 없니? 어, 저기 앞에 학교처럼 보이는 건물이 있습니다.
세 마리는 자신이 없어! 어, 여기가 학교인가? 학교다! 제발 제발 목공책이 다 있기를 바랍니다. 아, 저기 급식실이네. 와, 리얼하다. 이거 엘리베이터겠지? 성냥! 나이스. 아, 私 골초 데스가 이제 담배를 좀 피울 수 있겠군? 담배는 많다. <laughs> 이것도 K 선생님들의 고증인가? 무슨 책상마다 담배가 이렇게 가득 있습니까? 사색펜? 헉, 어마어마한 무기 발견. <laughs> 너네 다 이제 뒤졌다. Oh shit. 발자국 소리. 어, 근데 이 커튼 때문에 날 못 보는구나. 아니, 미쳤나봐. 아니, 이걸 봤다고? 흐흐. 너네 사색 볼펜의 맛을 아니? 허리야! 너네 다 뒤졌어. 너네 이 고삼의 사색 볼펜, 어! 이 얼마나 무서운지. 아니! 사색 볼펜의 뜨거운 맛을 봐라, 이 자식들아! 빨간 맛이다, 이 녀석아! 고삼의 수지가 담긴 사색 볼펜이다, 이 자식들아! 아, 너무 좋죠. 모나미 사색 볼펜. 찾았어, 찾았어. 도서관 찾았어. 근데 입구가 어디람? 여기구나. 어, 이제 목공 이것만 있으면 만화책 두 개 생겼으니까 됐고. 어, 목공 이건 없나요? 실화입니까? 없어! 아! 분명히 좀비 소리 들렸는데 여기, 여기 있나 보다. 어, 괜히 열었다. 아니, 있었어! 이거 봐요. 이러다가 이러다 뒤진다니까! 어, 여긴가 보다. 이 녀석들! 신성한 화장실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? 모여가지고. 이 녀석들 또 이거 이거 이거. 마약 파티하고 있었구만. 어, 비타민 고마워. 아, 중학교네? 세마 중학교랍니다. 안개 뭐냐. 어, 물 담기가 안 되지?
나이스! 와, 목공 올리기에는 엄청 좋은데? 어, 다 닫혀있다. 창문을 여는 수밖에. <laughs> 며칠간 생존해야 엔딩이냐고요? 그런 건 딱히 없고요. 엔딩은 없는데 그냥 죽으면 끝입니다. 아, 엔딩 있네요. 사망 엔딩. 여기 울타리 쳐진 집도 괜찮다. 헉, 찾았다! 목공 이건 나이스. 이 층에 좀비 없는 거 확인하고. 어, 방금 뒤질 뻔. 어, 여기서 자야겠다. 여기 티비 갖고 와야겠다. 어, 여행용 가방 나이스. 쭉쭉 오릅니다. 나이스. 아, 그래도 사까지는 안 오르는구나. 그래도 책 다 읽었다. 아니, 이 건물 정체가 뭐람? 겁나 큰데요? 아, 마트인가 보다. 어, 여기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없나? 아닌가? 여기 마트 아닌가? 일단 민가를 찾자. 나이스. 여기 집 안에 누가 있나봐. 조용해, 조용해. 아, 물 끊긴다. 어, 좀비 여기 언제 이렇게 창고를 땀. 일단 이 피달질 때. 그러네요. 셔터가 내려가 있네. 저거 좀비가 그냥 부수게 놔둬야겠다. 어, 저기 에스컬레이터 있다. 여기 롯데마트가 맞았어. 얘들아, 빨리 온 힘을 다해서 좀 부숴봐라. 자, 응원할게. 빨리 부숴봐. 대구맵은 지도가 없나봐요. 이렇게 좀비를 많이 잡았는데 지도를 가진 좀비가 한 마리도 없어. 아, 있네. 니마트네, 니마트. <laughs> 어, 어감이 좀... 과연 사까지 오를 것인가? 어, 안 올랐어. 이런. 침대 한두 개 부수면 사 레벨 달성하겠는데? 하지만 지금 톱이 없다는 것. 얘들아, 문도 부숴놨니? 유저 없어져서 인식 풀리면 더 이상 안 부수나봐. 아유, 애들이 그 인성이 없어, 그 인성이. 어머, 이게 뭐야! 이거 문 부수면 빤스러네! 쇠창살이라 부수기 쉽지 않나봐.
너무 무서워! 현실에서 이랬으면 진짜 기절하지 않았을까? 다른 방법을 좀 생각을 좀 더 해볼까? 짱 도망가! 아니 대체 주유소가 어디 있는 거야? 아니 이 좋은 게 여기 있었다니 몰랐잖아. 허리 가방 여기에 상비약을 넣으면 안성맞춤이죠. 다 잠겨있죠. 민가 발견? 어, 창고다. 어, 아, 철물점이네? 톱이다. 톱 발견? 프로판 토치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. 어, 대형 망치 나이스. 파이프 렌치 뭐 하나 챙겨야지. 어머머머. 어? 발전기다. 어, 여기 전자상가인가봐요. 경보 울릴 것 같은데요? 어. 경보 울리면 뭐 냅다 튀는 거지 뭐. 안 울렸어. 어, 어, 목공, 목공이다, 목공. 어, 레벨 올랐다. 소파라도 있으면 좀 잘 텐데. 어, 노래방에 소파 있지 않나? 여기는 조명이 없나? 왜 이렇게 어두워? 소파는 있긴 합니다만. 나 지금 피곤하지 않아? 나 앞으로 십 분간 무적이야. 오늘의 목표는 주유소를 찾는 겁니다. 곱창 먹방 중이시네요. 동료를 그렇게 뜯어먹으면 쓰나! 아, 맞다. 나 기름통 있으니까 차에 기름 있으면 맞다. 기름 뺄 수 있지. 대구는 집 안에도 좀비가 많더라. 어, 가죽 장갑 나이스. 아, 이제 내 손이 안전해졌어. 주유소 어딨나요? 어, 이거 가스통? 줄 수 있는 건가? 아니네요. 차는 좋은데 기름이 없어요. 아니, 근데 주차를 이렇게 해놓나? 와, 여기 차 좋은 거 많다. 차. 일단 핑만 찍어 놓자. 와, 많이 왔다. 여기서부터 출발했으니까 병원이 좀비 드글드글한 거 아니겠지? 어, 잘 수 있다. 어, 다행이다. 주유소가 어디 있는 곳이야? 근데 나올 때 되지 않았어? 차라리 기존에 지어져 있는 이 층 집을 아지트로 삼는 게 훨씬 낫겠더라고요. 셀프 인테리어는 너무 개고생이야. K스럽네요. 지붕이 다 초록색이야. <laughs> 이거 뭐라고 하더라? 에폭시라고 하던가?
어, 기름이 있는데? 심지어 차키도 꼽혀있어. 그래, 어느 세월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주유소 찾겠습니까? 큰 길을 가는 게 낫겠지? 와! 차다! 자, 주유소만 찾읍시다. 여기 너무 건물 많고 복잡해서 다음에 대구맵 또 새로 시작했을 때 리스폰 이런 미친!